블랙프라이데이 쿠팡 주방혁신템 닌자블렌더 시리즈 닌자 블라스트 무선 블렌더 BC151KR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530ml의 용량으로 혼합 색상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칼날이 6개나 있어서 스테인리스 재질로 강력하게 갈아주는데 얼음도 거뜬히 소화하더라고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도 편리하고 무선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BPA free 용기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주말에 캠핑이나 피크닉 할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세척도 간편해서 사용 후 부담 없이 관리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성능 기대 이상으로 건강한 스무디를 쉽게 만들 수 있으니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최근에 사용해본 닌자 4in1 파워 핸드블렌더 CI100KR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다재다능한 아이템이에요. 핸드블렌더, 거품기, 혼합기, 다지기까지 총 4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특히 강력한 850W 모터 덕분에 재료를 순식간에 갈아주는 파워가 정말 매력적이에요. 이전에 사용했던 블렌더와는 차원이 다른 성능을 자랑하죠. 또 분리형 디자인으로 세척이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제작국이 중국이라는 점은 참고하시고 품질 보증 기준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요리를 자주 하는 분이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닌자 푸디 파워뉴트리 듀오 블렌더 1200KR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100W의 강력한 성능으로 정말 기대 이상의 결과물을 보여줘요. 두 개의 컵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음료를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사이즈도 적당하고 가벼워서 주방에서 활용하기 딱 좋아요. 제조국은 중국이지만 품질 보증 기준도 잘 갖춰져 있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렌딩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